12월 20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여섯째 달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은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우리는 12월 20일 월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 제4주간 월요일이면서 이제 며칠 있으면 성탄 시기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성탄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어떻게 성탄을 준비하고 있나요? 우리 각자 삶의 자리에서 아기 예수님을 모실 마음의 구유를 정성스럽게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과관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원인과 결과라는 말이죠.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으며 원인 없이는 어떠한 현상이나 결과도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현상들을 설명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은 우리 구원이신 예수님께서 오시기에 앞서 일어난 일인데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인과관계의 법칙을 잘 따르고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구원 역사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야기는 상식적인 이야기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근거를 요구하는 현대사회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죠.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천사와 마리아가 나눈 대화 내용은 상식이라는 범주에서 말하기 어려운 내용이죠. 그래서 천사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오늘 복음에서 나타나는 마리아의 순종이 구원의 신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원 신비 역시 인과관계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 시작된 것이죠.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논리 정연한 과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신비입니다. 따라서 머리로 이해하기보다 마음으로 느껴야 하는 부분이겠죠. 다볼사이버 교우 여러분, 이제 곧 아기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구원자께서 우리를 향해 오십니다. 다가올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의 신비를 우리 마음으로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합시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어둠을 비추시고 빛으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것입니다. 주님이 들어가신다. 영광의 임금이시다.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